부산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부산 탐구생활의 제작지원팀 김우민이고요.
네, 저는 작가 역할을 했던 김혜성입니다.
아, 저렇게 웃으면 방송 못하는데. <laughs> 자, 이제 이천십구 년도 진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음.
저희 부산 탐구생활도 끝나가는 이천십구 년 훈훈하게 마무리해보려고 오늘 방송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천십구 년 한 해를 정리하는 부산탐구생활 종합편인데요.
네.
지금까지 부산 탐구생활을 통해서 소개되었던 여러 부산 소식들 중에 몇 가지만 골라서 어, 부산탐구생활 그 후를 취재를 해봤습니다.
그 후라고 하니까 저도 떠오르는 몇 가지 방송들이 있었는데요.
네.
진짜 궁금한데 어떤 것들이 있죠?
일단 부산 청, 청년 유니언 소개부터 공오일 영화제까지 굉장히 많은 소식들이 있었는데요. 어, 저희는 오늘 그 중에서 꼭 다시 전했으면 좋겠다 싶은 소식 네 가지만 골라봤습니다.
네 가지 소식이라고 하면 너무 적지 않나요? 우리가 방송한 게 꽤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모든 소식을 다 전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저희는 이 방송이 정해진 시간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요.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엄선한 그 네 가지 소식은 뭔가요?
네. 첫 번째 전해드릴 소식은 어, 반반미디어입니다.
아, 반송여중 그 친구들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반송여중 친구들이 활동하는 반반미디어에 관한 소개랑 어, 반반미디어가 전하는 반송 지역의 소식들에 대해서 소개를 했었죠.
음, 음, 음. 아, 그 반송여중에 그 등굣길이 그때 엄청 위험하다고 해가지고 그 여중 그 친구들이 직접 나와가지고 플래카드도 들고 그 등굣길 위험성을 직접 알리는 그런 방송을 했었던 것 같고, 그때 진행자였던 광혁 씨도 직접 운전하는 컨셉으로 와가지고 택시 드라이버 역할도 하셨는데, 어, 그 문제는 지금 좀 어떻게 해결되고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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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가 다시 한번 카페나무로 가서 반반미디어를 만나고 왔습니다.
네.
예, 영상 함께 보실까요?
아, 예, 예. 영상 함께 보시죠.
보시죠.
반반 미디어에서 어, 반송 소식을 전하고 있는 영돌 에디터라고 합니다. 일단 저희가 티비로 출연했던 건 그때가 처음이었던 것 같거든요. 반송여중 통학로 문제로. 그래서 그때 학생들이 나서서 이제 티비에 나왔다는 뭐랄까요, 그 자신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로 인해서 활동이 더 일단은 자기들의 활동을 통해서 티비에 출연을 했다, 이런 뭐 효능감 같은 것 때문에 뭐 활동에도 많은 도움이 됐었던 것 같고, 사실 저희는 그때 이 인도 설치가 이제 네, 그때가 연초였나? 아무튼 겨울이었는데 아쉽게도 그렇게 되지는 못했고요. 어, 그래서 이 방송 출연했던 게 그 다음 활동까지 쭉 이어졌던 것 같고, 어, 그리고 나서 좀 더 이제 새 학년으로 바뀌잖아요. 새로운 대책이 추가, 추가된 대책위들과 함께 계속 활동을 했고, 올해 시월 달 이 이제 공사 설치를 한다는 그런 안내문이 붙었고요. 지금은 공사를 설, 공사 중에 있습니다. 활동을 통해서 사실은 어느 중학생들이 그런 데 나서가지고 우리 인도 바꿔달라고 그런 활동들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저도 이제 삼십 대니까 어떻게 보면 어른이잖아요, 상대적으로. 근데 보고 있으면 배우는 게 많습니다. 음. 학생들이 스스로 뭐 저희가 도움을 주긴 주지만 스스로 토론, 같이 토론해가지고 뭔가 결정 사항이 나왔을 때 그것들을 해내는 모습들, 그리고 실제로 현장에서 자기들이 활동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많이 보고 배우죠, 저도.
반송여중 친구들이 정말 활동을 통해서 오히려 더 성장한 것 같아서 저희도 지금 뿌듯합니다.
네.
다음 소식은 뭔가요?
아, <clears throat> 네, 다음 소식은요. 그 주피터 프로젝트를 반대하는 사람들의 소식입니다.
아, 그 남구 주민대책위원회 분들 나오신 거 그 방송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미팔부두에서. 네.
네, 맞습니다. 그 주피터 프로젝트 문제로 여전히 또 싸우고 계시고, 어, 그래서 저희가 다시 한 번 더 찾아가 봤습니다. 어, 그때 저희 방송에 출연해 주셨던 그분들은 참여 힘드셔서 못 나오시고 대신 이제 남구 대책위의 김석훈 사무국장님께서 직접 출연을 해주셨습니다.
아, 아, 직접 만나시고 오신 거네요.
네.
네. 그 영상?
한, 네.
예.
함께 보실까요?
예, 함께 보시죠.
네. 보시죠.
어, 처음에 주한미군의 세균무기실험실 출근 저지투쟁은 일정 정도 성과를 얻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뭐 미군들이 어, 집회 시간을 피해서 출근하는 그러한 음, 것 때문에 다들 또 그 집회 시 오신 분들도 출근하셔야 돼가지고 어, 일정 정도 성과를 거두고 그걸 정리를 하고요. 어, 계속적으로 그 이전부터 진행했었지만 주민 매일 저녁에 하는 촛불 집회는 어, 구월 말까지 매일 뭐 비가 와도 그렇고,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태풍과 명절을 제외하고는 매일 촛불 집회를 진행했었습니다. 했었고, 어, 이제 그 주민들이 많이 알게 됐던 큰 성과도 있고요. 아쉬운 점은 어, 집회에 참석이 많이 어색하신 분들이 많으셔서 집회에 직접 참석하지 않으시지만 처음에 어, 전혀 믿지 않던 주민들, 그리고 반신반의했던 주민들이 아, 이제는 미군이 실험, 실험을 하고 있구나. 그런데 지금 우리가 뭐 어떻게 할 수 있겠나 정도까지는 주민들이 많이 알게 된 계기가 되었지요. 촛불 집회를 오래 하면서. 그 사이에 어, 일 년 동안 세균무기실험실 투쟁을 하면서 어, 부산에서 그 가장 큰 일 년 동안 어, 활동한 단체, 민주활동을 한 단체에게 주어지는 민주시민상이라는 큰 상을 받아서 받게 되어서 굉장히 큰 영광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주피터 프로젝트 편이 가장 공부를 많이 한 그런 편이 아니었나 싶어요.
네. 아, 오늘 용어들이 어려우니까 그런 거죠.
그렇죠. 네.
예.
그만큼 또 더 쉽게 전달이 되어야 한다는 어, 그런 생각도 좀 있었기 때문에 어, 더 열심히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네네네. 음.
네.
하긴 그 세균 이름도 진짜 어렵잖아요.
그렇죠. 네.
보툴리늄, 뭐 보, 보툴리늄, 아, 저는 보톡스의 보툴리늄 <laughs> 그거밖에 안 떠오르는데 어쨌든 뭐 그 용어들이 굉장히 좀 어려운 게 많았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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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다른 사안들도 굉장히 중요한데 특히나 이 사안은 어, 세균 무기 실험에 관한 이야기다 보니까 좀 다들 관심 갖게 계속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될 일이 아닌가 싶- 싶거든요.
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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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고가 생기면 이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위험해지는 그런 일이니까요.
음. 진짜 눈 좀 크게 뜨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이렇게 좀 크게 뜨고. 예, 다음 소식은요?
네. 네, 다음은 사이공 장애인 차별 철폐 공동투쟁단 소식입니다.
네. 아, 이거는 저도 잠깐 이제 생각이 나는데 오월 이십오일 날 그때 방송일이었죠.
네. 네. 네.
그리고 그때 저희가 천세훈 씨 시민 진행자가
아, 저희는 영도에서 오는 길입니다.
네.
저희를 좀, 저희가 좀 급하게 섭외했던 기억도 좀 나고요.
네.
그래서 그리고 어, 시청 앞에서 그때 이분들이
네, 맞습니다. 지난 이월
네.
농성을 하고 있었어요.
네.
이십육일에
사이공 장애인 철폐
네.
영도구 농성조
투쟁위원단이라고 해가지고 그분들이 맞으시죠?
네. 네, 그분들이죠. 그때 어, 제청란 사무국장님이랑 그 박병주 소장님께서 출연을 해 주셔가지고 어, 장애인 이동권 문제랑 그다음에 부산시의 보도 환경 문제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고 어, 명확하게 말씀을 전해주시고 가셨거든요.
네. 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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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가 그때 출연하셨던 박병주 소장님을 다시 한번 뵙고 왔거든요.
네. 음.
어, 또 영상 함께 보실까요?
아, 네네네. 영상 함께 보시죠.
아, 제 것만 봐서, 어, 뭐, 예.
음.
<laughs> 명도가 간다 보고, 예, 같이 활동하는 친구라서, 예, 예, 예.
네네. 네네. 그,
보고, 그 전, 제 거 나온 그 전으로 해가지고 몇 봤습니다, 솔직히.
네.
예.
그, 본인 나온 거 서로 친구들하고 좀 보셨습니까?
아, 제가 유포 시키지 말랬는데, 너 유포를 시켜가지고, 제 거 나온 거 보려니까 민망해가지고, 예.
네. 어,
유익한 방송입니다, 부산 탐구 생활은.
네.
저희들이 그 사월 달에 이제 부산시에 요구했던 것 중에 이제 두리발은 이제 서른 대가 정차가 됐고, 또 향후 계속 매년 정차하기로 약속을 했고, 예, 그리고 요금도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은데, 그거 이제 다른 시도 이제 요금 조사해가지고, 어, 내년에 이제 인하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도 환경 개선해가지고, 관련해가지고는 그 삼, 이월 말에 그 동삼동 와치복지관 앞에서 그 장애인 모자 이제 교통사고가 난 이후로 부산시도 그렇고 이제 영도구청도 그렇고 그거를 이제 개선하겠다 해가지고 부산시가 지난 예, 구월 달인가 시청 광장에서 그 이제 부산시 이제 보도 환경 전수조사하고 누구나 이제 편하게 다닐 수 있는 보도 환경을 만들겠다라는 그 선포식, 예, 발대식, 예, 발대식을 했고, 예, 그래서 아마 그, 그 이제 장기적으로 이제 부산 시내 보도가 이제 개선이 안 되겠나 싶고, 그리고 사고난 그 와치 복제관 삼거리 그 주변은 이미 이제 개선이 됐습니다. 보도하고 도로하고. 그 외에 이제 어, 부산시에서 이제 영도구에 오십억을 내려줘가지고 올해 이제 두 군데 하고 매년 이제 영도 지역, 예, 그 영도 지역 보도 환경을 개선한다고 했고, 예. 그래서 저희 사이공 요구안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장애인 거주시설 장애인들의 이제 탈시설 자립 지원 요구였는데, 부산시에서 이제 다행히도 이제 십월 사일 날 받아들이겠다고 이제 해가지고 부산시장 오거돈 시장님이 이제 참석해가지고 부산시 장애인 탈시설 자립 지원 오 개년 선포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요구안 중에 이제 아주 큰 건데 부산시에서 이제 어쨌든 수용을 해가지고, 어, 내년부터 예, 예, 이제 체험원 열 개를 설립해가지고 어, 거주시설 장애인 중에 이제 자립을 희망하는 장애인들을 퇴소해가지고 그 체험하면서 이제 자립 준비하면서 자립을, 예, 지원하겠다는 그런 또 큰 약속도 해주셨기 때문에, 어, 어쨌든 나름 사회공 연대 활동이 좀 성과랄까, 예, 보람이 있었고, 예, 그 외의 것들은 계속 지금 부산시하고 협의 중에 있습니다.
방송 이후에 좀 긍정적인 변화가 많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네. 네.
두리발 역시 부산시가 약간 증차한 것도 있고, 물론 지금 운행을 안, 한, 안 한다는 점에서 조금 문제가 있긴 했지만 어쨌든 좀 증차된 게 있었고, 그리고 보도 환경 개선에 대한 부분도 부산시로부터 약속을 받았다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네.
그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부산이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변화하는데 부산 탐구 생활도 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다음 소식 마지막 소식인가요?
네, 안타깝게도 오늘의 마지막 소식입니다.
그게 어떤 소식이죠? 진짜 궁금한데요.
네, 바로 그 시민공원 조망권 침해 문제입니다. 그 시민들이 모두 이용하는 이제 부산 시민공원 주변으로 고층 아파트가 어, 들어설 계획이 생기면서 아파트에 입주할 주민들의 재산권과 어, 그 다음에 시민들이 공원을 이용한 환경권 간의 대립을 주제로 저희가 이야기를 했었죠.
아. 음. 처음에는 재건축이었던 이 사안이 나중에는 좀 경관심의건으로 어, 부딪히기도 했는데, 어, 부산시에, 부산시가 나름 자문위원단도 구성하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이전에 이제 계속 재건축권으로 진행을 해왔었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 입주하는 분들은 그 쭉 그대로 진행을 해오던 상황에서 이제 경관 심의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이제 이게 고층 문제, 뭐 여-, 그 여러 시민, 시민들이 공원을 이용하는데 문제를 만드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제의를, 제재를 가한 거죠.
네. 네네. 음, 음, 네네. 음, 음, 음. 그때 제 기억으로는 아파트가 이렇게 쭉 시민공원 주변으로 병풍처럼 들어서면 아마 그림자가 져가지고 공원 내에 하루 종일 그림자가 질 것이다.
네. 네. 네.
대부분 한 전체는 아니지만 한 삼분의 일 정도 그림자가 지니까 공원을 이용하는 시민들이 햇빛을 볼 수 없다.
네. 네. 네.
뭐 이런 내용도 있었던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때 소식을 전해주셨던 부산환경연합의 민은주 사무처장님을 다시 한 번 더 만나고 왔거든요.
네. 아,
또 영상 함께 보실까요?
영상 함께 보시죠.
근데 아 그렇게 이제 방송이 있었대, 뭐 유튜브가 있었대, 한 제가 한 두어 분한테 들어본 것 같습니다. <laughs>
음,
자문관, 자문관님의 의견에 따라서 디자인을 좀 바꾸는 거고 실제로 용적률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바뀌는 게 없고, 예.
음, 음.
근데 이제 뭐 예를 들면 처음에 다섯 동 했다가 일곱 동 갔다가 여섯 동 갔다가 이런 식으로 좀 바뀐다든지, 어, 디자인을 좀 개선을 해서 예를 들면 이제 삼지구 같은 경우는 어, 조금 고층 획일적으로 가던 거를 좀, 어, 앞부분에는 좀 낮게 해서 좀 자연스럽게 올라간다든지 요런 형태로 그전에 이제 시도하지 않았던 일괄적으로 이렇게 쫙쫙 뻗던 거를 뭐 일지구 같은 경우는 동간 간격을 좀 늘린다든지, 그래서 햇살이 좀 그 사이로 <laughs> 건물들 사이로 좀 들어오게 한다든지, 삼지구 같은 경우는 이제 디자인을 좀 바꿔서 뭐 앞에는 테라스형 형태로 바꾼다든지, 사지구 같은 경우는 어, 삼지구가 그렇게 바뀌니까 사지구는 조금 이제 햇살 들어오는 거라든가 이렇게 조금 나아진 모양이에요. 실제로는 저 시민들이 원했던 이제 고, 시민공원이 이제 공원으로서 햇살이 들어오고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은 어, 거의 좀 해결이 안 됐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경관심의위원회도 이제 열리고 여러 가지 건축위원회도 열리고 이런 절차가 진행 중이고 진행, 진행할 계획으로는 있는데, 아, 우리가 이제 그 담당 국장님을 뵙고 했을 때는 그것을 아주 획기적인 <laughs> 것으로 생각을 하시고 하기 때문에 마치 이제 큰 일을 한 것처럼 시에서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시민사회에서는 이래가지고는 안 된다, 저희가 농성에 돌입을 해야 된다 이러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게 이제 얘기되는 데서 더 이상 접점을 못 찾고 있는 상황이죠.
자, 우리가 처음에는 반반미디어부터 해가지고 시민공원까지 총 네 가지 이야기를 조금 오늘 뽑아가지고 다시 이제 인터뷰도 하고 들려드렸는데요. 올 한 해 동안, 어, 아, 이 방송, 저희가 방송한 것 중에서 이 네 가지 방송이 전부 대표한다고는 볼 수 없지만 어쨌든 부산 탐구 생활이 전한 소식들 중에서 가장 전할 만한 이야기 아니면 그 뒤가 궁금한 이야기들로 좀 꾸며봤습니다. 음, 작가님 오늘, 올해 부산 탐구 생활 어땠는지 궁금한데요.
네. 네. 아, 저는 이 부산 탐구 생활이 좀 시작되고 난 뒤에 합류를 했는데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일한 기간은 일 년이 안 되는데 벌써
아, 너무 힘들어서 지금 사례까지 걸리시는 거예요. <laughs> 네, 지금 감동받아서 올라고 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꾸 목이 메이네요. 네. 그, 네, 일 년이 안 되는데 일 년을 벌써 마무리하는 이야기를 여기 하고 있으니까 시간이 더 빨리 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네네네.
네.
아, 벌써 일 년이 정말 다 지나가고 있다.
네, 진짜 시간이 빠릅니다. 네.
네.
어, 그러면은 이제 우리 제작을 총괄하셨던 우리 은비님의 마지막 소감을 부탁드립니다.
네네. 소감이요.
네.
네.
아, 저도 올 한 해 너무나도 다양한 부산의 사안들과 만나서 어, 부산이 정말 크지만 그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더 많구나. 그 다음에 언론에 보여지는 부산 사람의 이야기는 언론에 보여진 것뿐만 아니라 나오지 않은 이야기가 더 많구나라는 생각도 좀 많이 들었고, 진짜 부산 시민들이 좀 궁금해하고 알려야 되는 그런 이야기들을 조금 더 많이 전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해왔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출연해 주신 분들도 이제 마지막 연말 인사를 담아왔거든요.
아, 진짜요?
네.
오.
그분들의 연말 인사를 다시 전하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도 어, 부산 시민들의 모습을 전하는 부산탐구생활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 반반미디어는 반송에서 그 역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도 주민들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는 이곳에서 세균 실험실이 없어지는데 함께 했으면 좋겠고, 이천이십 년도에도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언제 이제 시작되었나 했는데 벌써 <laughs> 마무리할 때가 되어서 한 해가 굉장히 좀 빨리 지나갈 정도로 우린 조금 이제 정신도 없고 어, 녹지가 파괴되지 않고 시민들의 삶에 조금이라도, 어, 삶의 질을 좀 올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매진하여 나가겠습니다.
우리 부산탐구생활 시청자 여러분들 올해 벌써 십이월입니다. 예, 연말 정리 잘 하시고 새해 기해년, 예, 새해에는 예, 바라는 것들의 소원 성취가 한 열두 가지 다 이루시가지고 항상 건강하고 즐거운 새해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